Five.
자, 20, 101.
음.
Stir, stir, S-T-I-R.
Steer, IR?
Stir, stir.
이것도 뭐야?
Stir 하나, 그거, 커피 마실 때, 이렇게 쪼까만 게 젓는 거 있어.
음, 음, 음.
그걸 stir라고 해. 그 커피 마시나 뭐 하면 그 끈데기 같은 거 돌돌 젓는 거 있잖아. 그 stir라고 해.
들어본 적이 없다. 어, 아니요.
들어봤나? 가면, stir 어디 있어요? 이제 이란다고.
어,
이거, 그거 해서 그래. 자, verb.
Verb, move, around, and mix, especially, liquid.
To move around and mix, especially liquid. Example,
잠깐만, liquid, 아, liquid, 그 example, with a spoon.
with a spoon.
이거 젓는 건가?
그렇지, 그렇지.
어, 젓다.
젓다. 그렇지.
어,
그러니까 젓다도 stir고 젓는 것도 stir라고 써.
아, 그래서 그 뭐 플라스틱 그거를 그걸 stir라.
그렇지, 그렇지. 그거야, 그거. 그렇지, 그렇지.
뭐 돌 뭐야 주위로 그리고 섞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게 해서 섞어요. 그런 느낌인가? 특히
그러니까 주위를 around 빙빙 돌려가지고 뭐 섞어요. 이런 말인 거야. 대충 해서 하면 돼.
한 그 숟가락 가지고.
그렇지. 스푼.
음,
저, 2002. Stocking, stocking, stocking.
음,
발음 난 대로 하면 stocking. 읽을 때는 stocking, stocking.
스토킹, 음,
S-T-O-C-K-I-N-G. Stocking.
스토킹?
스토킹이 뭐야?
이거 신는 뭐 그건가?
그 stocking, stocking.
그 스토킹. 예.
Noun. A clothes dash fitting.
나 close dash fitting, 콤마, usually, nylon, 아 맞네, 콤마, covering, for a woman's,
콤마, usually, nylon, 콤마, covering, for a woman's, woman apostrophe s, foot and leg.
foot and leg,
자, 해석해 보세요.
stocking, stocking, 나, 한, close fitting, 가깝게 뭐야 맞는? 뭐 보통 나일론에, 뭐 덮어요. 한 여자의 발과 다리를. 이거를 fit을 안 썼네? 아, foot이 복수인가? 뭐야?
Fit이 뭐야, fit?
Feet? Feet, foot?
Fitting, fit도 여러 번 했다. 한 세 번인가 나왔다.
아, 이거. 아, 이거요.
적합한 이런 말. 뭐가?
Fit.
그걸 fit.
이게 뭐야?
Foot이 뭐야?
Foot?
풋이 발 하나인가?
발이고 feet는 그렇지.
두 개?
발 두 개를 복수형이 feet야.
이거 스타킹 한 개 있는 것도 있구나. 한 개 한 개씩.
한 개 아닌 게 있으니까 일단은 뭐 스타킹 한 짝, 영어는 무조건 수량 있는 거 없어 엄격하게 하니까 만약에 두 개 같으면 stockings라고 했겠지.
아하.
그러니까 바지도 이 바지가 이게 한국에는 바지 한 개잖아.
근데 팬츠라죠.
근데 여기 바지가 두 개가 있다고 이거를 팬츠라고 한다고. 그러니까 스타킹도 그 따로 떨어진 스타킹도 있을 수 있는데 팬츠처럼 바지가 두 개다. 그럼 한 짝이라 해도 저거는 stockings라고 하더라 이거. 그리고 한 짝짜리도 있고 스타킹이.
야.
자, 했어. 자, 20, 103 stone.
Stone, Stone Age.
뭡니까? 그렇죠. Noun, a piece of rock, 콤마, especially, not very
Piece, rock, 콤마, especially, very large, either
large, either of
of natural shape,
natural shape or cut out specially
cut out specially for building.
for building. 자, 해석해 보세요.
그러고 보니 예전부터 궁금했던 게 있던데, 그 돌이 무슨 원소로 이루어져 있을까?
돌은 여러 가지 원소로 이루어져 있다고. 돌이 한 개가 아니라고.
어.
돌이 뭐 화강암, 화성암, 그거 다 원소 다 다른 거야.
<laughs> 그 조각, 뭐 암석, <laughs> 왜 그냥 큰 돌이라 해야 되나?
아니, rock이 뭐야?
뭐야, 바위.
바위. 그러니까 뭐 암석도 맞고 다 맞는 말인데 가장 기본 뜻이 바위야.
아, 아하, 암석도 석자가 돌인가 어차피.
아, 그렇지, 그렇지.
특히 뭐야, 음,
암석이 어두운 돌, 그러니까 시커먼 돌을 암석이라고 그래.
매우 큰, 뭐 either, 뭐 either 다른 거?
그렇지. either가 뭐야? 또 다른.
또 다른?
또 다른.
뭐 자연적인,
그렇지.
뭐 형태
그렇지, 그렇지.
또는 뭐 잘려 나온 것,
그렇지.
뭐 특별히, 뭐 건물을 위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건물을 위해서 잘라갖고 그거 건축 자재로도 쓰잖아, stone이.
아, 그 벽돌 같은 그런 느낌인가?
어?
벽돌 같은 그런 느낌인가?
뭐 대리석 같은 그런 느낌.
아, 대리석.
벽돌은 구워서 만든 거고, 흙인데 그건 구워서 만든 거고, 그런 거 말고 돌을 잘라가지고 대리석 그런 거 아나?
음, 아, 음, 확실히 다르죠.
그렇지. 그런 거 갖고 건축 자재를 쓰잖아.
음,
자, 20, 104, stop.
Stock.
Stop이 뭡니까?
이거 싸는 거 아닌가?
스톱.
음,
스톱이 아니고 stoke가 아니고 stop.
아,
Stop. Stop. Stop이라 해야 되나 일본말로.
아?
Stop. Stop라고 해줘야 되나. 자, stop. Stop이 뭡니까?
나 아까 왜 stock으로, 뭐야, stock으로 들렸지?
그러니까.
뭐지?
아니, stop 하니까 네가 stop으로 알아듣네. stop이라 해줄게.
아하.
아니, 이게 영어는 O 발음이 왔다리 갔다리 해.
아. 아하.
이래 말해도 알아듣고 저는 stop이 뭡니까?
멈추다?
그렇죠. Verb.
Verb.
To cease.
Cease.
C E A S E.
C E C E E A S E.
이거 여러 번 나왔다. 근데 자주는 안 나오고 한 두세 번 나왔어.
아, moving or continuing
Moving or continuing an activity.
an activity.
자, 해석해보세요.
이것도 cease도 멈추다 그런 건가?
그렇지, 잘하네. <laughs> 그래도 몇 번을 보니까 맞추네. 전에는 처음 나오니까 니는 하나도 못 맞추고.
여기 뭐 움직인 거 계속하는 것을 하면 멈추는 것밖에 없잖아.
아, 그러니까 이게 영어 실력이라고. 한 문장에서 한 단어 못 오면 이렇게 추측이 가는데 두 단어 넘어가면 니 못 알아듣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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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또는 확실히 멈추다는 멈추는 거 이외에는 그 표현할 수가 없지.
그렇지, 그렇지. Stop이니까.
음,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서 영어가 정말 언어를 근데 모국어도 이렇게 배우는 거야.
음, 진짜.
얼라들이 뭐 어른 말 다 아나.
이것보다 더 어렵게 하려면 canceling 그런 거 들어가려나? 음, 음, 어, 음, 음,
Cancel은 취소하다서 보통 cease가 거의 나오더라고. 내가 영어사전 보니까. Cancel은 취소하다는 말이잖아. 그러니까 이 말이 없으면 나는 그 말도 쓸 수 있겠지만, 그렇지.
Continue 계속하는 것을 뭐 한 뭐 활동에서.
그렇지. 그렇지. 잘하네.
음,
자, example.
음.
We stopped working.
We stopped. Working?
Working.
아, 아, 이건가? 뭐야, 온가?
그거는 working이고 working.
아, 아, 아직도 구별이 조금.
근데 발음이 힘들다.
어,
At 12.
12, 2, 그냥 12.
그렇지, 그렇지.
어, o'clock? 뭐야, 그냥 12시네.
자, 해석해 보세요.
우리는 멈췄어요.
그렇지, 그렇지.
뭐, 일을 12시에 밥 먹으러 갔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저, 20, 105, store.
Store, 뭐, 가게, 뭐야, now, a room of building
Store가 뭡니까? 그쵸? Now, a room of building where goods are regularly kept
where goods regularly kept
and sold.
and sold. 왜 이거 비슷한 그 단어가 나온 듯한 느낌이 들지 앞에?
그렇지, 그렇지.
가게 뭐, 아, 그냥 이건가? 어, 이거다.
맞아.
한 방, 뭐 건물에 그곳은 그곳에서 뭐야, 뭐 제품들이 뭐 규칙적으로
그렇지. 그렇지, 잘하네.
뭐 유지되고 뭐, 뭐 팔린다.
그렇지. 그렇지.
그럼
아이, 잘하네. 자, example. A clothing store.
clothing store, 한 옷가게?
이 천가게인 것 같은데.
천?
그지? Clothes가 그거 아이가? 아무튼 뭐 천도 팔기도 하니까 그래 그게 옷이고 cloth가 보통 아, 근데 이거 한번 clothing 한번 해봐.
이건가?
Clothing 한번 생각해볼까? 아, 옷하고 천하고 뭐 비슷해가지고.
의류.
그러니까 의류 가게인가? 그럼 옷도 팔고 천도 팔고 이런 데인 것 같다.
의복하게 뭐.
자.